최근 미국 버지니아 리치몬드 지역에서 앞이 보이지 않는 닥스훈트가 베스트프렌드와 재회했습니다. 그 베프는 맹도견이었는데요. 이들은 강제로 헤어져야 했죠. 리치몬드 동물통제센터 측의 말에 따르면 6살짜리 핏불인 블루도저와 12살짜리 닥스훈트인 OJ는 동물보호센터로 보내졌다고 하는데요. 주인이 노숙자가 되어 이 개들을 더 이상 잘 보살펴주지 못했기 때문일 겁니다. 보호센터 직원들은 이 둘이 평생 붙어 살아왔다는 것을 단번에 알았으며, 또한 OJ는 앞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블루도저가 그 대신 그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. 다행스럽게도 마음이 넓은 누군가가 이 둘을 입양했는데요. OJ는 며칠이 지나고 버려졌습니다. 이후 OJ는 셔난도아 밸리 동물복지센터에 의해 구조되었습니다. 이 동물보호센터는 NBC12 측에 OJ를 데리고 있고 싶지 않아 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OJ가 물어뜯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이거 말이 되나요? 다행히 이 여성은 결국 맹도견도 또한 포기키로 했습니다. 둘이 함께 입양되었으면 좋겠네요. 이 둘은 이후 재회했으며 정말이지 이보다 더욱 좋을 순 없을 겁니다. 이 둘을 위한 새로운 보금자리를 결정하기 위해 보호센터 측은 이 둘에 대한 이야기를 페이스북에 포스팅했으며 이 둘은 함께 입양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